괜찮은데 뒷다리를 조금 더 안쪽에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안쪽으로.
뒷발을. 그러니까 이 뒷발 자체가 보면 이렇게 약간 일자에서 약간 벌어져 계시거든요.
네. 네.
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줘야 힌지나 이런 부분들이 더 잘 잡히거든요.
안쪽으로. 네.
그래서 뒷발을 조금 더 안쪽에 넣어주시는 게 타격에 있어서 허리를 돌아가는 허리 회전을 좀 더 유리하게 하고 힌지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상태가 되고, 그리고 또 지면 반발력도 훨씬 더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뒷발을 좀 안쪽에다 넣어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, 마찬가지로 스트라이드 자체가 너무 좁죠.
네.
네, 딱 봐도 누가 봐도 좁죠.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 김태우 회원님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트라이드가 좁게 되면은 앞으로 전진을 하기가 굉장히 불리해요.
네.
예, 왜냐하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봤자 얼마나 밀 수 있겠어요.
네.
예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스트라이드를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전진을 하면서 공을 쳐야 가능합니다. 지금 상태에서는 공을 당기기는 굉장히 유리해요. 그러니까 늦었을 때 내가 뭔가 당기기에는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이긴 한데 내가 포인트가 앞에 있을 때 공을 센터로 타구를 멀리 보내기 위해는 일단은 스트라이드 자체가 조금 더 확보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한 이 정도까지 확보가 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
네.
공 맞는 위치 좋고 뻗어주는 느낌도 나쁘지, 전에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뻗어주는 느낌에서 아직도 오른손을 좀 덮는 현상이 좀 있어요.
네. 네.
네, 그리고 한 손을 놓으실 때도 조금 더 이 스윙 자체가 앞으로 조금만 더 뒤로, 스윙 자체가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팔이 뻗어지지 마시고 여기서 공이 맞고 나서 앞으로 던져주면서 팔 스윙, 팔 그 피니시 그 팔로우 스루 자체가 좀 확실하게 펴줘야 될 것 같아요.
전전전. 앞으로 보내주면서
예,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스탠스가 좁은 거랑 또 연관이 있어요.
좁아서.
그러니까 팔도 좀 더 펴주셔야 되고 머리도 앞발 기준으로 조금 더 뒤에 가셔야 공 자체가 떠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.
지금은 손목으로 퍼올리는 느낌이고, 예.
네.
손목으로 퍼올리는 공들은 사실 그렇게 멀리 갈 수가 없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하체를 동반해서 쳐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중심, 머리 중심을 좀 더 뒤에다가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오늘은 발 좀 넓히고 팔 앞으로 쭉 하는 거 위주로.
네네네. 거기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뒷다리는 뭐 이 정도면 괜찮긴 한데 조금 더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.
네. 좀 넣어보겠습니다.
네, 조금 더 돌려주시는 게 좋고, 네, 그쵸. 조금 그러니까 확실히 보내주는 느낌은 아니잖아요. 공 자체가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 손으로만 보내주는 게 아니라 같이 오른쪽 골반하고 같이 앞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뒷스윙을 최대한 크게, 예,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뒷스윙. 네, 감사합니다.